그랬더니 이 솔로몬이 놀랍게도 그런 말을 합니다. 하나님, 제게는요, 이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맡겨주셨는데 내 아버지 다윗 왕은 이 백성의 목자로 하나님이 사용하여 주셨는데 나에게는 지혜가 없습니다. 이 백성들을 섬기기 위해서 내가 이 백성들을 하나님의 지혜로 인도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내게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. 이렇게 말해요. 듣는 마음. 그 백성들이 뭐라고 얘기하든지 왕으로서 그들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잘 들어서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는